근데 원래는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도 이게 음원을 좀 깔아놓고 볼륨 조금만 높여주시고요. 순례자의 길이라는 찬양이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걸 해놓고 음원이 되니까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어요. 원래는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이 세상 나그네 길을 지나는 순례자, 인생의 거친 들에서 하룻밤 머물 때. 여기까지. 원래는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송치를 딱 조금만 더 높여주고 있다가 너무 지루한 거예요. 이렇게 4분을 하는 게 너무 지루한 거예요. 그래서 감동도 없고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어제 밤이랑 오늘 새벽에 컨셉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왜냐 이렇게 4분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혹시 비트박스 아세요? 비트박스? 그 비트박스 원래 뭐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근데 그 북치기 박치기가 아니고 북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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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제 북치기 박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기쁨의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그 비트박스 일부와 그리고 비트박스 일부와 그 베토벤의 운명이랑 립싱크랑 여자 목소리는 제 목소리가 아니에요. 그리고 구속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준비되셨어요? 네. 3, 2, 1. 빠라바라 빠라바라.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보시기에 심히 좋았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는 것을 모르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그리하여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인간은 의로움도 사랑도 생명도 아무런 빛도 소망도 없는 것입니까? 아니다. 내가 여자의 후손을 보내어 빛과 소망을 주리라. 아기 예수 오셨네 오셨네. 아기 예수 오셨네 오셨네.
그러나 인간은 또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하찮게 여겼습니다. 너무 분노되는 상황. 신명기 31장 29절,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니라. 주여, 죄인인 인간에게는 도대체 소망이 없는 것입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